가게 앞에가 무슨 가게 앞입니까? 가게 앞에가. 사진을 안 찍는다고요, 사진을. 아니 저기 도로지 당신 가게 앞이요.
종로구야, 대한민국 땅이고.
여기는 종로구 당신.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예.
이게 뭐 하는
사진 다 찍어 이거. 야, 세번 다 찍어.
뭐야, 뭐야 이거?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야, 이거 뭐야 이게?
어?
경찰서 뭐야?
이게 이게?
이거 뭐야? 경찰!
하지 마세요.
아니야, 경찰 뭐 하는 거야 이거?
니들 정당 만들어 그러면 니들 정당 만들면
경찰서!
욕 같은 것들이 말이야.
다시 뭐가 다시 경찰! 경찰! 뭐해?
니들 당 만들어 임마. 정당 만들면 이거 아니야.
경찰!
왜 지방에 왜?
사람 쳤다. 야, 보세요. 아, 빨리 경찰 빨리 들어가! 야, 사람 찍으려. 야, 공격을 기다려 말해, 경찰. 아니, 데려가, 이 사람들.
왜 내려가?
야,
똑바로 잘해!
아, 도와줘, 다 볼까? 거기 가서 하시라. 사람 찍어, 빨리.
경찰 어디 갔어?
신고야. 거기 잡아요.
아, 잡아.
잡아넣어! 잡아넣어!
아, 우리 장사.
빨리 잡아넣어! 뭐 살아있어? 하라고!
다 찍어놔.
이 땅이야! 이 땅이야! 비키라게! 나가!
여기 우리 땅이야, 우리 땅. 내가 등기부 갖다 줄까?
갖고 와라! 야, 너 독립운동가 갖고 와라, 너!
내가 등기부 갖다 줄까?
야! 너 독립운동가 갖고 와라! 아니, 조계종 경찰이 이렇게 폭력을 행사해도 되는 거예요, 이게? 어? 조계사가 이렇게 싸웠어? 어?
아니, 현장, 야, 현장을 빨리 잡아요. 불러갖고, 야.
불러, 불러! 경찰은 뭐 하는 거야?
아, 여자는 가.
여자가 왜? 이 네가 가라. 찍어!
그런 문제는 서로가 소통하고 기자회견을 하세요. 기자회견을 하고 우리가 뭐는
조계종이 하나 말하지 말고 너.
경찰도 뭐 하는 거야? 여기가 북한 땅이냐?
보고만 있어. 말고 말해도 되는 게 아니야?
토론 안 됩니다. 토론을
뭐라고 썼는지 잘 모르는데.
프랭카드 불안이야.
왜? 야, 갈등을 설칠래?
아니, 프랭카드 불안하니까. 아니, 말도 안 돼, 이런 거 갖다 놓고.
해야 된다!
내려오면 새끼들.
뭔데?
올라갑시다.
아니야.
잡지 마, 잡지 마. 아, 잡지 마.
하는 이유가 뭐야?
뭐 어쩌는데?
아니,
어쩐다고? 네가 머리가 힘 좀 세게 생겼다? 야, 니 힘 좀 세게 생겼다? 껴라!
정부방해하고 있어, 왜?
지금 현재 이 불국이 지금 현재 동원해놓은 조폭 깡패들이 지금 현재 집회를 지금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불교계가 지금 타락이 되었고 기자회견
이게 무슨 기자회견이야? 이게 무슨 기자회견이야, 이게? 이게 무슨 기자회견이야? 기자 안 하는데 무슨 기자회견이야, 기자도 안 하는데.
불법 깡패들 동원해갖고 지금 현재 집회 신고를 하는데 지금 현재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불교계 사부대중분들 보십시오. 이 깡패들을 동원해갖고 지금 현재 이렇게 지금 사람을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우리 불자의 애국 불자에는
기자회견을 하겠다. 아니, 기자회견을
기자회견 기자가 없는데. 기자가 있어요. 기자가 없잖아요. 지금 현재 찍어, 저기 사진. 아니, 아니, 다 찍어, 야, 찍어, 찍어.
찍어, 야.
야, 찍어.
잡아! 저 새끼 잡아! 저 새끼! 조직폭력배 잡아! 저 조직폭력배 잡아! 잡아줘!
법이 있어? 심판도 대한민국
조직폭력배 잡아! 경찰 뭐 하는 거야?
정부 원장은 들어라!
시위를 하라 말아야. 그만해요. 이게 지금
기자회견 지금 현재 정당 기자회견을 방해하고 조폭 깡패들을 동원한 지금 현재 장성은 들어라! 당신이 지금 현재 다 찍어! 경찰들! 지금 현재 이거 봐!
자, 그만해, 그만해, 이제. 그만하세요. 그만해, 이제.
가서하고 지금 현재 봤지? 지금 현재
그만하고.
저기저기서는 지금 현재 깡패들을 동원해갖고 지금 현재 장성 성대도는 상성 도박고 저 보세요.
뒤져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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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버려.
그만해.
네가 손을 왜 껴, 너?
조폭을 동원하는 조계사를 들어라. 자성 정보원장은 성매수 방금 현재 이거 지금 현재 강제로 하는
왜 부질거라? 내 손가락 부질거라!
지금 현재 자성
이제 그만하고. 그러니까 그만하고. 좀 진정하고. 자, 이제 그만하고. 이제 좀.
지금 현재 다 지금 다 부수고 경찰서 가요. 잘 찍었는 거, 됐어. 경찰서로 가자고.
조폭들을 구속해라! 조계종 정단에 조폭들을 구속해라!
이거 완전 법 산적 법 터진 거야!
아니 지금 현재 가요.
시비도 하는데
조폭들을 구속해라!
갑시다.
폭력배를 구속해라!
정도사로 가요.
조직 폭력배를 구속해라!
그리고
조직 폭력배를 구속해라!
지금 현재 합법적인 기자회견을 지금 현재 조폭들을 동원해갖고 불법 국사 지금 현재 폭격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을 하기를 못하게 하고 지금 현재 우리 정당한 불자들은 정보원장 자승스님이 나와서 학습 도박 성매수 법으로서 고소고발된 사건에 대해서 정당하게 해명할 것을 요구하는데 지금 현재 자기 비리를 덮기 위해서 조폭들을 동원해갖고 집단 폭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자승 정보원장은 나와서 성매수 학습 도박에 대해서 정당하게 해명을 하고 조폭을 동원해서 국정을 행사한 것에 대해서 즉시 사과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 계속해! 이럴수록 계속해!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폭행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타락한 불자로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불교계가 타락대로 타락된 것에 대해서 개탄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법으로 성매수와 강제동원을 하는 자승 정보원장이 직접 나와서 그 점에 대해서 해명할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와 같이 지금 현재
가족끼리 안 가고 시비를 걸어.
이유가 뭐야? 아니, 너 이걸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니, 하는 이유를 대야 될 거 아니야, 하는 거? 어? 너 때문에 방해하는 거?
정식으로 지금 현재 박근혜 해서 제대로 기자회견 안 됩니다. 그렇지만 성명서는 낭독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각계 각곳에서 종북자익 세력과 대한민국 전북 세력들이 알게 모르게 활동하고 있다. 그러나 우리 사회에서는 그들이 나라를 부정하고 어린 학생에게 거짓 역사 교육을 시켜도 그냥 하나의 일상생활 정도에 치부하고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다. 이제는 더 나아가 종교단체에서 종북 세력들이 활개를 치고 큰소리를 치는 현실이 되었다. 또한 일부 절에서는 간첩 전북 세력들이 절을 열사라 칭하고 절 앞바닥에 열사의 모를 설치하고 숭배하는 개탄한 현실에 놓이게 되었다. 이를 보지 못한 호국 승려께서 나홀로 투쟁을 하여 열사의 모를 없애는 등 노력을 하였다. 이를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조계종 간부들이 모여 불법으로 나홀로 호법승을 쫓아내는 등 온갖 못된 짓을 하고 있다. 불교계 대표 종단을 대표하는 자승 스님이 지난 4월 1일 종로경찰서에서 신밧드룸싸롱 성매수가 강남 오크우드 호텔에서 수개월 동안 고급 룸을 빌려 상습적으로 도박을 하였다고 고발한 사건이 접수되어 조사를 받고 죄가 드러나면 범죄자로서 감옥에 구속되는 시점에 놓이게 되었다. 이에 우리 애국 불자들은 자승 스님에게 요구한다. 떳떳하게 나와 해명을 하라고. 계속 발표를 하면 우리 불교계는 범죄자 체포소라는 불명을 씹어주게 된다는 사실을 자승 스님은 알아야 할 것이다. 얼마 전 TV에서 보도된 바와 같이 간부 승려들이 모여 억대 도박을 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전국 방송에 타게 되었다. 이는 빙산의 일각이자 조정지연에 불과하다고 개탄하는 승려들이 많이 있다. 실천승하의 핵심인 조계사 주지 도진스님과 부지자 의원스님 등 백양사 관광호텔 억대 도박 사건, 그리고 작년에 치러진 속리산 법주사 주지 선거에 금품 5억을 사포하여 주지에 당선한 원조 스님 등 일부 스님들의 악행을 청년 수행종단에서 두 번 다시 일어나서는 아니 될 부끄러운 종단의 자상이라고 나홀로 호법성인 성호 스님께서 개탄을 하고 있다. 이와 같이 조계종 종단의 온갖 비리, 사부 대중들에게도 보기 힘든 수억대 상습 도박, 난잡한 룸사롱 사건 등 부끄러운 현실, 또한 불교계에 자승하고 있는 종북 좌익 세력들, 그들을 추종하고 부여하는 자들을 불교계에서는 추방하여 정화함으로써 불교계와 자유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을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자수 종무원장님께 고한다. 떳떳하게 나와 해명할 것을 해명하고 그렇지 않고 숨은 생쥐같이 회피만 하며 불교계에서는 불자들이 들고 일어날 것을 천명하는 바이다. 2013년 4월 30일 어버이 연합 불자회, 애국시민 불자회, 호국불교연합 일동. 갑시다. 종로경찰서로 갑시다.
물러갈 일이 없다.
자, 성명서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